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우리 박능후 장관님이 지금 일정이 바쁘신 관계로 대신 배병준 보건복지부 사회정책실장님 앞쪽으로 잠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 서상모 회장님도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 창모 회장님, 네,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김등민 회장님, 신원항 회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김성희 전 장관님, 장순욱 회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정연호 회장님, 정영보 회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송미호 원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허선 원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예종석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대표해서 대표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게 되면요, 내빈분들께서는 원형구를 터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터치 전에 앞쪽을 바라보시고 기념 촬영부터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우리 사회복지인들의 또 단합된, 네, 자, 우리 조규환 훈장 수상자분도 함께 해주시고요. 주수길 훈장 수상자분들, 자, 우리 오늘의 수상자분들을 대표해서 두 분도 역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모든 분들을 모실 수가 없기에 대표로, 자, 우리 내빈분들 그리고 수상자분들 대표로 조규환 훈장 수상자, 주수길 훈장 수상자, 네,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쪽을 바라보시고 잠시만 기념 촬영을 진행하고요. 자, 제가 이제 하나, 둘, 셋을 외치게 되면요. 자, 우리 내빈분들 위에서 배너가 내려오니까 배너가 내려올 때는 배너 쪽을 향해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앞쪽을 바라보고 기념 촬영을 하는데요. 자, 국민 기본 생활을 보장하는 포용적 복지는 사랑이 기본입니다. 자, 리틀 하트. 네, 하트 표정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네, 자, 우리 내빈분들, 그렇죠. 예, 하트 표정 한 번씩. 리틀 하트. 네, 앞쪽을 바라보시고 창모 회장님, 우리 리틀 하트 한번, 네. 자, 함께 하겠습니다. 되셨죠? 예. 자, 촬영 됐고요. 역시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게 되면, 네, 배너가 내려올 때 다 함께라고 하면 배너의 글자 내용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내빈분들 준비되셨습니까? 네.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원형구에, 네, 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겠습니다.
포용적 복지에 대한 우리의 염원을 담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터치해주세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포용적 복지로, 다 함께 국민의 삶이 다 함께 행복해집니다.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하, 예, 감사합니다. 포용적 복지로 국민의 삶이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멋진 배너의 내용입니다. 포용적 복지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의 삶이요, 행복한, 네, 대한민국이 됩니다. 행복해집니다. 이제 국민 기본 생활을 보장하는 포용적 복지 시대가 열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포용적 복지로 국민의 삶이 행복해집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